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6단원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 262쪽에 스스로 확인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 1번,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M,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N이라고 할 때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M 플러스 N이 되겠죠. 그리고 이것을 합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2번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M이고 그 각각에 대해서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N일 때 두 사건 A, B가 잇따라, 다시 말해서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M 곱하기 N이 되고 이것을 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2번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두 주사위 AB를 동시에 던질 때 다음을 구하시오. 1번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3 또는 7이라고 했습니다. 또는이죠. 합의 법칙인데 이게 합의 법칙인 이유는 합이 3이면서 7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에는 없죠. 따라서 따로따로 일어나기 때문에 합의 법칙으로 문제를 풀이하고요. 눈의 수의 합이 3이 되는 경우와 눈의 수의 합이 7이 되는 경우의 수를 합하면 되겠습니다. 눈의 수의 합이 3이 되는 경우는 주사위에서 1, 2 나오거나 2, 1 나오는 두 가지 경우가 있고요. 합이 7이 되는 경우는 1, 6, 2, 5, 3, 4, 4, 3, 5, 2, 6, 1 이렇게 6가지의 경우가 있죠. 따라서 두 가지 경우와 6가지 경우를 합한 총 8가지가 답이 되겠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A에서는 짝수가 눈이 나오면서 B에서는 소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를 물었습니다. 이것은 A에서는 짝수, 그 다음에 B에서는 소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짝수이면서 소수가 나오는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니까 곱의 법칙을 써야 되죠. 그럼 짝수의 눈이 나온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2, 4, 6 세 가지 경우가 있고요. 소수는 뭐가 있습니까? 2, 3, 5 세 가지가 있죠. 따라서 두 가지를 곱한 9가 답이 되겠습니다. 3번 보겠습니다. 216을 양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 하면 216을 소인수분해야 되죠. 소인수분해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이 되고요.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합니까? 여기 위에 있는 지수 부분에 1을 더한 숫자 4 곱하기 4 두 개를 곱하면 되죠. 따라서 약수의 개수는 16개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100의 자리의 수는 3의 배수이고 10의 자리의 수는 홀수, 1의 자리의 수는 소수인 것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100의 자리에는 3의 배수, 10의 자리에는 홀수, 1의 자리에는 소수가 나와야 된다 했습니다. 동시에 적혀야 되니까 곱하기를 하면 되죠. 3의 배수는 뭐가 있습니까? 한 자리 자연수 중에서 3의 배수는 3, 6, 9 세 가지가 있고요. 홀수는 뭐가 있습니까? 1, 3, 5, 7, 9 다섯 가지가 있죠. 소수는 뭐가 있습니까? 2, 3, 5, 7 총 4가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경우의 수는 60개가 되겠습니다. 5번 보겠습니다. 6개의 숫자 0, 1, 2, 3, 4, 5 중에서 서로 다른 3개의 숫자를 사용하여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려고 할 때 5의 배수의 개수는 물었습니다. 5의 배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1의 자리가 땡땡 0이거나 1의 자리가 5이면 5의 배수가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경우 어떻게 됩니까? 0이 적혀 있다 하면 여기 올 수 있는 숫자는 0을 뺀 1, 2, 3, 4, 5 중에 하나가 올 수 있으니까 5가지가 되고요. 여기에 올 수 있는 건 1, 2, 3, 4, 5 중에서 하나가 2가 적혔다. 그럼 2를 뺀 나머지 1, 3, 4, 5 4개 중에서 하나가 올 수 있으니까 4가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땡땡 0, 1의 자리가 0인 경우에 개수는 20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1의 자리가 5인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먼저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것은 0, 1, 2, 3, 4 중에서 하나가 올 수 있는데 여기에서 100의 자리에 0이 온다면 세 자리 숫자가 안 되죠. 따라서 0을 뺀 1, 2, 3, 4 중에 하나가 와야 돼서 이럴 때는 100의 자리 때문에 생기는 경우의 수는 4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0의 자리에는 뭐가 될까요? 1, 2, 3, 4 중에서 여기 만약에 3이 왔다. 그럼 남아있는 건 어떻게 됩니까? 1, 2, 4가 아니라 아까 쓰지 못한 0도 생각해야 되죠. 10의 자리에는 이제 0도 올 수 있죠. 그래서 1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가지수도 4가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1의 자리가 5로 끝나는 세 자리수는 4, 4, 16, 16개가 있고요. 1번 경우 또는 2번 경우 둘 다 동시에 일어나지 못하죠. 땡땡 0이거나 땡땡 5가 되니까 합의 법칙에 의해서 20 플러스 16 한 36개가 있습니다. 6번 보겠습니다. 6점 점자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6개의 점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 점자는 볼록 튀어나온 점의 위치에 따라서 구분이 되는데 6개의 점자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가 있고요. 두 세트가 문자의 개수, 나타낼 수 있는 문자는 몇 개가 되는지 했습니다. 자, 6개의 점 한 세트로 만들 수 있는 문자는 몇 종류가 될까요?
자, 여기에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부분에서 1, 2, 3, 4, 5, 6이 가질 수 있는 각각 경우는 튀어나오거나 안 튀어나오거나 두 가지, 2번도 두 가지, 3번도 생길 수 있는 가지수가 각각 튀어나온다, 안 튀어나온다 이렇게 두 가지씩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문제에서 튀어나온 점이 하나도 없는 경우는 문자로 나타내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여기 안에는 전부 다 안 튀어나오는 거, 그것도 포함되어 있죠. 그러면 2의 6제곱에서 문자로 취급하지 않는, 다시 말해서 전부 다 튀어나오지 않은 상태는 한 가지 빼줘야 되겠죠. 따라서 생길 수 있는 전체 가지수는 2의 6제곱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실제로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63이 되죠. 자, 그러면 요 세트에서도 나올 수 있는 가지수가 63이 되고요. 여기에서 나오면서 여기에서 동시에 표현이 되니까 문자로 나타낼 수 있는 가지수는 63 곱하기 63 해서 3969가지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교과서 267쪽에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 1번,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것을 n개에서 r개를 택하는 순열이라고 하고 이것을 기호로 npr이라고 하죠. npr을 factorial로 나타내면 n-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라는 걸 배웠고요. npn은 n부터 1까지 다 곱해야 되니까 n factorial과 같습니다. np0는 1이라고 암기하기로 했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4p2는 계산 어떻게 하죠? 4 곱하기 3 해서 12고요. 6p4는 어떻게 됩니까? 6, 5, 4, 3 계산해서 360이 됩니다. 4p4는 어떻게 되죠? 4 factorial 4, 3, 2, 1 계산하면 24가 되고요. 6p0는 1이라고 했죠. 이 자리에 0이 적혀 있으면 순열에서는 1의 값을 갖습니다. 3번 보겠습니다. 7명으로 이루어진 어느 기악 동아리에서 발표회를 열기로 했는데 7명 중에서 2명을 연주자를 뽑아서 연주 순서를 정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순서까지 정해야 되니까 7, P, 2가 되고요. 계산하면 7 곱하기 6이니까 42가 되겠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5개의 숫자 1, 2, 3, 4, 5 중에서 서로 다른 3개의 숫자를 택하여 3개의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200보다 작거나 400보다 큰 자연수의 개수를 물었죠. 자, 200보다 작은 자연수는 1땡땡이 되겠고요. 400보다 큰 자연수는 4땡땡, 5땡땡 요거가 되겠죠. 경우의 수를 나눠서 계산하면요. 첫 번째, 100의 자리가 1인 경우, 두 번째, 100의 자리가 4인 경우, 세 번째, 100의 자리가 5인 경우 생각해보면 1땡땡은 몇 가지 경우가 되겠습니까? 남아있는 여기 올 수 있는 2, 3, 4, 5 중에 올 수 있으니까 4가지. 여기에 3이 왔다. 그러면 남아있는 2, 4, 5 중에서 1의 자리에 가야 되니까 3가지 해서 12가지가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4 곱하기 3 해서 12가지. 이것도 여기에 1, 2, 3, 4, 4개 중에서 하나가 적고 남은 거 3개 중에 하나가 1의 자리에 가면 12가지가 되겠죠. 그러면 합의 법칙에 의해서 1의 자리가, 100의 자리가 1이거나 4이거나 5인 경우는 12, 12, 10이니까 총 구하는 경우의 수는 36이 되겠습니다. 5번 보겠습니다. 두 집합이 있고요. X라는 것은 1, 2, 3, 4가 있고요. 정의역, 공역은 1, 3, 5, 7, 9가 있네요. 여기에서 1대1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죠. 1대1 함수라는 것은 1이 만약에 3으로 갔다면 2는 3이 아닌 다른 값으로 가야 되죠. 3은 또 1, 3 제외한 나머지 값으로 가고 4도 나머지 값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공역에 있는 1, 3, 5, 7, 9 중에서 순서대로 1 보내고 2 보내고 3 보내고 4를 보내니까 서로 다른 5개에서 순서대로 4개를 뽑는 5P4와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계산하면 5, 4, 3, 2가 되어서 120이 되겠습니다. 6번 보겠습니다. 남학생 둘, 여학생 둘이 놀이공원에 갈 건데요. 우선 두 명씩 짝을 지을 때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짝을 지어야 되고 짝을 지어서 앉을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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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군데 중에 두 군데를 앉아야 되겠죠. 먼저 짝을 짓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될까요? 요 남학생이 얘랑 짝하면 이렇게 되고 얘랑 짝하면 나머지 요렇게 짝이 되죠. 따라서 짝을 짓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되고요. 이제 요렇게 짝을 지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표시하면 요렇게 짝을 지었다고 생각을 하면 이 A팀과 B팀을 앉는 걸 생각해야 되는데요. 앉을 수 있는 경우는 앉을 자리 네 군데 중에서 두 군데를 뽑아야 되죠. 먼저 A팀 앉고 그 다음에 B팀을 앉아야 되니까 이 네 자리 중에서 네 줄 중에서 순서대로 두 자리를 뽑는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앉을 자리를 뽑는 경우는 4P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랑 여기에 A팀과 B팀이 앉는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죠? A팀이 남녀 앉을 수도 있지만 여남 앉을 수도 있으니까 A팀이 앉는 경우의 수 두 가지, B팀이 앉는 경우의 수 두 가지 해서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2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2 해서 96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 풀고 이렇게 풀 수도 있습니다. 짝을 정하는 경우는 두 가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앉을 자리를 4C로 풀면 4C 네 자리 중에 두 개를 먼저 뽑습니다. 요거랑 요거를 뽑는다 치면 뽑고 난 다음에 A팀이 앉을지 B팀이 앉을지 순서를 정하면 또 두 가지가 되겠죠.
이게 4P2와 같은 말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A팀 앉고 여기 B팀 앉기로 결정됐다면 이제 A팀이 직접 앉을 때 남녀, 여남 두 가지 경우, 여기 B팀이 앉을 때도 남녀 앉느냐 여남 앉느냐 해서 두 가지 경우가 발생해서 결과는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교과서 272쪽에 스스로 확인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 1번, 서로 다른 n개에서 이번에는 순서를 생각하지 않고 R개를 택하는 것을 n개에서 R개를 택하는 조합이라고 하고 기호로는 NCR과 같이 나타낸다. 자, 2번 NCR은 어떻게 됩니까? R factorial 분의 NPR이 되겠죠. 따라서 공식으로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NC0와 NCN은 둘 다 1이 된다는 거 암기하셔야 되죠. 자, 그 이유는 NC0는 서로 다른 n개에서 아무것도 안 뽑는 건 한 가지밖에 안 생기고 서로 다른 n개에서 NCN은 n개 모두 뽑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1이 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8C2는 어떻게 계산합니까? 8P2를 2팩으로 나누면 되죠. 따라서 8 곱하기 7을 2로 나눈 28이 되겠고요. 같은 방법으로 계산하면 9C4는 9P4, 9, 8, 7, 6을 4, 3, 2, 1로 나누면 되죠. 따라서 4, 2, 8은 위아래로 약분되고 3, 3은 9 해서 계산하면 126이 되겠습니다. 자, 요것은 어떻게 합니까? 10C6은 뭐랑 같죠? 10C4랑 같죠? 그 이유는 10명 중에 6명 뽑는 거나 10명 중에 남아있을 아이 4명 뽑는 거랑 같은 말이 되겠죠. 따라서 계산하면 10, 9, 8, 7을 4, 3, 2, 1로 나누면 되니까 4 곱하기 2는 8, 3 곱 3 나누면 이렇게 되죠. 따라서 210이 되겠습니다. 11C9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11명 중에서 놀러갈 애 9명 뽑는 거랑 남아있을 2명을 뽑는 거랑 같은 경우가 되겠죠. 따라서 11C2로 계산하면 11 곱하기 10을 2로 나눈 거 55가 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인원이 25명인 어느 학급에서 3명의 대표를 뽑는 경우의 수. 이것은 쉽죠? 25C3이 되고요. 계산하면 25 곱하기 24 곱하기 23을 3 곱하기 2로 나눈다고 생각하면 2300이 되겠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6개의 문자 A, B, C, D, E, F 중에서 서로 다른 3개의 문자를 택할 때 자음 2개, 모음 1개를 택하는 경우의 수를 물었습니다. 자, 자음은 몇 개 있습니까? B, C, D, F. 자음 4개 중에서 2개를 뽑죠. 모음은 A, E 2개가 있죠. 따라서 모음 2개 중에서 1개를 뽑는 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순서 상관없이 뽑기만 하면 되니까 4C2 자음 뽑고 모음 뽑는 걸 동시에 일어나니까 곱의 법칙을 쓰겠습니다. 계산하면 6 곱하기 2 해서 12가 되겠습니다.
1부터 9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서로 다른 세수를 택할 때 세수의 곱이 짝수가 되는 경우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세 개의 수를 곱했을 때 짝수가 되는 것은 한 개만 짝수여도 되고 두 개가 짝수여도 되고 세 개 다 짝수여도 되죠. 이런 경우를 다 생각하려고 하니까 너무 많죠. 이럴 때는 여사건 생각하듯이 전체 경우의 수 9개 중에서 서로 다른 거 3개만 뽑는데 이 중에서 세수의 곱이 홀수가 나오는 거, 곱이 홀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를 빼면 세수의 곱이 짝수가 되는 경우의 수가 되겠습니다. 그럼 곱이 홀수가 되려면 3개 다 홀수만 뽑으면 되니까 1, 3, 5, 7, 1, 2, 3, 4, 5, 6, 7, 8, 9 중에서 1, 3, 5, 7, 9 홀수 5개 중에서 3개만 뽑으면 곱해도 홀수가 되겠죠. 따라서 5시 3가지를 빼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계산하면 9, 8, 7을 3, 2로 나눈 거 빼기 5, 4, 3을 3, 2로 나눈 게 되죠. 실제로 계산하면 84-10 해서 74가 답이 되겠습니다. 6번 보겠습니다. 은주는 다음 규칙에 따라 일주일 동안 하루에 한 가지씩 운동을 하는 계획을 세우려고 한다. 은주가 세우는 계획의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4일은 달리기를 한다고 했습니다. 일주일은 7일이죠. 7일 중에서 4일은 달리기, 그 다음에 2일은 수영, 그 다음에 나머지 하루는 농구 또는 배드민턴. 자, 그러면 총 가지수는 어떻게 될까요? 7일 중에 4일, 달리기 하는 4일을 뽑아야 되니까 7, C, 4가 되고요. 남아있는 3일 중에 2일을 뽑아서 수영을 하면 되니까 3, C, 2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루는 어떻게 됩니까? 남은 하루는 농구 또는 배드민턴 결정해야 되니까 두 가지가 발생하겠죠. 계산하면 35 곱하기 3 곱하기 2가 되어서 210이 되겠습니다.